그나마 부족한 잠을 보충하기 위해 틈만 나면 눈 붙이기 바쁜 아이돌.
한창 바쁠 때는 뭐 한두 시간 잘 때도 있고 못 잘 때도 있고 그렇지만
잠이 진짜 최고인 것 같아요, 제 생각에.
하지만 충분한 수면 시간만큼 중요한 게 있다.
다들 자고 있습니다. 머리 망가질까봐 엎드려서 자고 있습니다.
바로 올바른 자세.
이 심폐기능이 약하고 호흡기가 약해지게 됩니다. 어깨 결림, 쉽게 염좌라는 게 오고요. 목 디스크, 허리 디스크 이런 이제 질환들이 많이 생기게 되죠.
인체에 무리가 가는 자세를 하게 되면 심폐기능이 약해지고 인대와 근육이 손상되는 염좌와 척추 원반 탈출증인 디스크를 유발할 수도 있다는데.
특히 비보이 하면 고통이 익숙해져요. 잘 때 막 허리 아프고 막 이래요. 그래서 막 깨고 막 그런 적이 되게 많아요.
보이세요? 아파. 방송하다가 무대 뒤에 빠져서 다리 다쳤어요.
화면에서 좀 더 예뻐 보이기 위해 신는 킬힐. 아직 미성숙한 신체를 가진 청소년 아이돌이 하루에 몇 시간씩 킬힐을 신고 깔창을 깐 채 무리하게 움직인다면 과연 어떤 증상이 나타날까?
다리에 대한 질병으로는 하지정맥류가 있겠습니다. 아이돌들이 깔창을 이렇게 놓고 하이힐, 킬힐 이런 걸 신으면은 다리에 있는 피가 위로 올라가지 못합니다. 그래서 혈관들이 푸르푸르 지렁이처럼 이렇게 꿈틀꿈틀 그런 질환들이 발생할 수 있겠죠.
전 깔창을 깔지 않아요.
오.
원래 작기 때문에 깔창을 안 깔아요.
어, 왜 공개하는 거야?
작은 거 뭐 작은 게 젠가?
그래, 뭐 작은 게 젠가.
여자 아이돌이라면 한 번씩은 겪었을 법한 아찔한 사고. 넘어진 뒤 다치는 것도 큰 문제지만 하지 정맥류와 같은 질환을 방치하면 더 위험해질 수도 있다는 것을 명심하길.
더 많은 뉴스를 원한다면 go to enews twenty-four dot net.